코클에 대한 많은 관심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알려드린 프로그램 상당수가 유료 프로그램이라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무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올리거나 재밌는 이야기를 할 때는 실제 얼굴보다는 아바타를 활용하면 왠지 더 이해가 쉽고 친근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내 마음의 찬양에 출연하신 윤여근 목사님을 아바타 캐릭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굴이 잘 나온 프로필 사진 한 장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먼저 에이아이에게 이 사진을 분석해서 명령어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 볼까요? 이번엔 chatgpt 대신 무료로 사용 가능한 뤼튼을 사용하겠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뤼튼은 chatgpt와 거의 동일한 기능을 제공하는 에이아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한 뒤 프로필 사진을 첨부하고 목사님 프로필 사진을 영어로 묘사해달라고 해봅니다. 단어별로 골라 쓰고 필요하다면 바꾸거나 보충해도 됩니다. 제 경우에는 이렇게 명령어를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무료로 그림 그려주는 에이아이를 선정합니다. 리어나르도 에이아이, 스타일라 에이아이 등 많은 사이트에서 무료 그림 그리기를 지원합니다. 그러나 무료이기 때문에 생산할 수 있는 이미지 양의 제한이 있습니다. 반복해서 많은 양의 작업이 가능하려면 직접 사용하시는 컴퓨터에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이 더 편리합니다. 따라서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푸커스 에이아이를 설치해서 아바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 빠른 이미지 생성을 위해 사용하시는 윈도우 컴퓨터에 엔비디아 그래픽카드가 있어야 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푸커스를 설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인터넷에 푸커스를 검색해서 GitHub 링크로 들어갑니다. 맨 위에 다운로드 표시가 있지만 이 경로로 받으면 설치가 복잡해집니다. 더 밑으로 가 portable 실행 파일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다운로드된 압축 파일을 풀고 run bat 파일을 실행하면 알아서 설치 완료됩니다. 설치가 끝나니 인터넷에서 푸커스가 자동 실행되었죠? command 창 역시 열렸습니다. command 창에서는 푸커스의 자세한 진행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맨 밑에 링크를 더블 클릭해서 푸커스를 실행할 수도 있고요. 이제 푸커스에서 기초 아바타를 생성해 볼까요? 먼저 어드밴스드를 클릭합니다. 고화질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세팅에 들어가 퀄리티를 체크합니다. 만들 이미지 개수, 비율도 정해줍니다. 출력 형식은 여러 개가 있지만 되도록이면 피엔지를 선택해주세요. 아바타 스타일을 정해야 하니 스타일 탭으로 가봅니다. 제 경험상 미스크 카와이 사이 모델을 선택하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이외에도 살펴보시고 원하시는 스타일을 추가로 선택하시거나 기본적으로 체크되어 있는 스타일을 체크 해제하셔도 됩니다. 이제 기본적인 세팅은 끝났으니 명령어를 입력해 볼까요? 뤼튼에서 만든 명령어를 가져오고 그 뒤에 Pixar style, chibi, 쓰리디 cartoon, cute character, big eyes, 팔 케이 같은 명령어를 추가로 붙여 넣습니다. 이제 Generate 버튼을 클릭해 보세요. 생성된 이미지들은 내 컴퓨터 푸커스 폴더의 아웃풋 폴더에 자동 저장됩니다.
마음이 드는 모델이 생겼다면 하나 정해볼까요? 이때 얼굴을 제외한 기초 뼈대, 헤어스타일 등에 중점을 두고 고릅니다. 정했다면 페이스 스왑 기능으로 이 캐릭터의 얼굴을 목사님 얼굴로 바꾸겠습니다. Input image를 체크하고 이미지 프롬프트에 목사님의 사진을 넣습니다. 다음으로 Inpaint or Outpaint 탭에서 우리가 선택했던 모델의 사진을 넣습니다. 붓으로 고쳐야 할 얼굴 부분을 색칠해줍니다. 다시 이미지 프롬프트로 들어가 하단의 Advanced를 체크하고 페이스 스왑을 체크하고 목사님 얼굴을 최대한 반영하라는 의미로 Stop at은 일로 설정합니다. 수치가 낮을수록 왜곡된 이미지가 나옵니다. 제 경우 영 점 오 후반에서 영 점 육대가 가장 좋게 나왔습니다. 물론 때에 따라 다르니 직접 여러 가지 수치로 실험해 보세요. 이제 Advanced 탭에 들어가 Developer Debug Mode를 체크하세요. 새로운 탭들이 나오죠? 그중 컨트롤 탭에 들어가 Mixing Image Prompt and Inpaint를 체크합니다. 다 마쳤다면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처음에는 필요한 모델을 다운받는 시간이 걸립니다. 이제 이미지가 만들어지는데 처음부터 마음에 쏙 드는 이미지가 생성되지는 않습니다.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계속 수치도 조정해보고 이미지를 재생성해보면서 원하는 아바타가 나올 때까지 도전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헬로 크리스천은 코클을 통해 크리스천 여러분의 신기술 습득과 활용을 가까이서 돕고자 합니다. 오늘 배운 것처럼 여러분도 목사님을 비롯해 주변 형제자매들의 캐릭터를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방식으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헬로 크리스천 채널을 통해 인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World. May the peace of Jesus be with you.
다음에는 목사님 캐릭터를 움직이고 다국어로 말하게 하는 강의로 찾아오겠습니다.
你好 向全世 界的基督教会问好。
그럼 오늘의 Christians Open Class 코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